쇼펜하우어 세상을 보는 방법. 선입견을 갖지 마라. 첫 인상에 빠지지 마라. 첫인상에 집착하는 것은 능력이 부족함을 나타나는 것이며 분별력이 없는 과도한 열정에서 나온다. 언제나 두 번째, 세 번째 가능성에 마음의 문을 열어놓아라. 사랑받고 싶으면 먼저 사랑하라. 사람들에게 마음을 다해 친절을 베풀어라. 말 한마디에도 정성을 다하고 평소의 언행에 주의를 기울여라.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을 실천할 줄 알아야 한다. 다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라. 누구나 남들보다 뛰어난 면이 있다. 각 사람의 장점을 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자신의 몫을 다하게 된다. 현명한 사람은 장점을 발견하기 때문에 상대가 누구든 존경심을 갖고 대한다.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은 약점을 발견하고 경멸한다. 남의 호의를 소중히 하라. 호의는 지혜로운 정신을 주기도 빼앗기도 한다. 많은 재산을 갖기보다 능력 있는 사람의 신뢰를 얻는 게 중요하다. 호감을 얻고 호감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가장 확실한 길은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여 뛰어나게 보이는 것이다. 호의를 얻으면 모든 일이 쉽고 안전해진다. 또한 이런 호의는 당신이 취한 잘못을 해도 그것을 눈여겨보려 하지 않는다. 상대의 속마음을 연구하라. 몇몇 사람과 사귀더라도 제대로 된 사람과 교제하는 게 낫다. 그러려면 사람의 속모습을 끊임없이 탐색해야 한다. 단순함으로 자신을 감싸라. 어떤 때는 어리석은 듯 꾸며야 할 때가 있다. 어리석은 체하면 사람들의 질투를 누르고 호감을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동물들이 털로 자신을 덮듯 소박함과 단순함으로 자신을 감싸는 것이다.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아무리 뛰어난 것에도 결함이 있다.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잘못 쓰이기 때문이다. 누구에게나 잘하려는 노력은 결국 모든 이들을 견디지 못하게 한다. 팔망미인은 모든 능력을 소진하면 멸시를 받게 될 수 있다. 이런 극단을 피하기 위해선 영광을 누릴 때 절제할 줄 아는 태도이다. 자기 표현을 아끼면 더 높은 평판이 있을 것이다. 분별 있게 행동하라. 존경받고 싶으면 분별 있게 행동하라. 능력을 과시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 참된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 정직하게 명성을 얻는 길이다. 그렇다고 정직과 성실만으론 충분치 않다. 너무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은 하찮게 보일 수 있으므로 중용을 지켜 행하되 자신의 진가를 사람들에게 알리는 기술 또한 필요하다. 남에게 신세지고 노예가 되지 마라. 당신이 남에게 신세를 지게 되면 어느새 당신은 그의 노예가 되고 만다. 부자는 남에게 주기 쉽고 빈자는 남에게 받기 쉽다. 부자가 보여줄 수 있는 훌륭한 점은 남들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러나 남에게 받는 어떤 선물보다 자유가 훨씬 값진 것임을 명심하라. 남의 흉을 보지 마라. 좋은 말이 아니면 남의 말을 하지 말라는 속담은 오늘날 특히 와닿는다.
우리 앞에서 남의 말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 말을 한다.
Bye bye.
남의 흉을 말하지 말고 남의 흉을 보는 자리에 끼지도 마라. 중요한 일들에만 전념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비밀을 털어놓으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 적에게 알려서 안 될 일은 친구에게도 알리지 마라. 비밀을 지키면 비밀의 주인이 되지만 비밀을 고백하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 말뿐인 사람과 실천하는 사람을 구분하라. 말이 앞서는 사람은 덫 같은 존재다. 허황된 말에 귀 기울이고 만족하는 사람은 허영심이 강한 사람이다. 말이 가치를 잃지 않기 위해선 반드시 그 말의 행동이 따라야 한다. 실속 없이 말만 하는 사람은 열매 없는 나무와 같다. 그러므로 열매를 맺는 나무와 그렇지 않는 나무의 차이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불행은 가능성으로만 존재한다. 삶의 지혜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주의와 관심이 균형 상태를 이룰 때만 얻을 수 있다. 경박한 사람은 지나치게 현재에 파묻혀 산다. 불안과 근심에 시달리는 사람은 지나치게 미래에만 매달려 산다. 불행은 대부분 가능성으로만 존재한다. 불분명한 불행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어선 안 된다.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날 리 없다고 생각하는데 익숙해져야 한다.